안녕하세요, 고창석 피디입니다. 오늘 미래 컨텐츠는 AI Idol, 인공지능 아이돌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인공지능 기술을 컨텐츠에 접목한 시도들 사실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. 그 중에 아이돌이라든지 K-팝 관련된 분야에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하는 시도가 국내에서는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표적으로 AI 아이돌을 표방하면서 나온 그룹이 메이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그전에도 인공지능 관련돼 있는 기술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그룹들이 좀 있긴 했지만, 메이브는 인공지능 아이돌이라는 거를 전면에 내세워서 춤을 춘다든지 노래를 한다든지 이런 게 다 인공지능이 학습을 해서 사람이 대신 이걸 움직이는, 기존의 다른 버추얼 아이돌들하고는 구별되는 그런 아이돌 그룹을 표방하고 어, 나온 것이 메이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메이브는 각각의 멤버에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버추얼 휴먼을 만들어낸 거죠. 요즘 인공지능 관련된 얘기를 하면 어쨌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니까 메이브가 나오자마자 많은 관심을 받게 됐고, 큰 성공이라고까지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인지도를 굉장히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. 최근 들어서 뭐 최초의 남성 AI 아이돌이라는 걸 본인들의 홍보 이제 그런 문구로 활동하고 있는 AI Idol 그룹이 있는데, 그 이름이 슈퍼카인즈라는 그룹입니다. 슈퍼카인즈라는 그룹은 독특하게 멤버의 일부는 사람이고 버추얼 휴먼은 둘입니다. 일곱 명의 멤버인데 다섯 명은 진짜 사람이고 두 사람이 버추얼 휴먼인, 그러니까 이제 사람과 인공지능이 같이 만들어내는 AI 아이돌이라는 거를 좀 특징으로 내세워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그룹은 자신들이 힘든 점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할 때 사람 멤버들이, 그러니까 리얼 휴먼 <laughs> 멤버들이 춤 연습이나 이런 걸 할 때 버추얼 휴먼이 들어와서 하는 파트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서 그거에 맞춰서 공간이라든지 이런 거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없는 거를 상상으로 생각을 해서 자기들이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춰야 되는 게 좀 어렵다, 그런 기사를 제가 본 것 같아요. 최근에 씨지를 활용해서 만들어진 영화들이 이제 굉장히 많아지면서 배우들이 허공에다 대고 뭐 연기를 한다든지 이런 거가 뭐 심심치 않게 다큐멘터리 이런 데서 어, 볼 수 있게 되는데, 인간, 인공지능과 사람이 함께 활동하는 그룹으로 방송이라든지 이런 매체에서는 마치 옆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. 티비라든지 스크린을 통해서 보는 분들은 멤버 일곱 명이 다 있는 것 처럼 느끼면서 보겠지만 진짜 사람이 멤버 다섯 명 촬영하거나 이럴 때는 어색하긴 할 것 같긴 해요. 어쨌든 지금 아이돌 그룹들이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, 이런 독특한 컨셉 때문에 관심을 받아서 다른 그룹에 비해서는 훨씬 더 빨리 알려지고 마케팅이나 이런 거 하기가 조금 더 고생한 만큼 <laughs> 수월한 부분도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이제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이런 아이돌 그룹을 만들어내거나 하는 것이 웨이브라든지 슈퍼카인즈 이런 그룹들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이상 그거 자체가 독특한 메리트가 되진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인공지능을 활용한 기술들이 아이돌이라든지 음악을 만드는데 이제 필수적으로 이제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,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 버추얼 아이돌 그룹들의 그런 앞으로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전체 K-팝 문화에 영향을 주게 될 거고, 세계 시장에서 이 미래지향적이고 세상을 선도해 간다는 그런 이미지를 더 줄 수도 있기 때문에, 실제로 이제 뉴욕타임스라고 하는 뭐 미국의 저명한 신문 저널리즘 회사에서 한국의 이런 버추얼 아이돌 관련된 흐름 이런 걸 취재하면서 한국의 컨텐츠 산업이 앞으로 미래의 전 세계 컨텐츠 산업을 주도하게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걸 조심스럽게 전망하기도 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. 이제 아이돌 그룹들을 만들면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이런 사례들이 뭔가 독특한 한국만의 그런 케이팝의 모습을 만들어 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